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1절에서 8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10장 1절에서 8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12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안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아멘. 우리가 이제 9장을 마무리하고 10장으로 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마태복음이 마무리가 되려면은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래도 여러분 이렇게 좀 차근차근 하는 게 좋겠죠. 제가 이제 속도를 내서 막 대충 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왕 여기 마태복음에 우리가 들어왔으니까 이 구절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이걸 차근차근 새벽에 묵상하고 공부하고 이렇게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목회를 하는데, 교회를 섬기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성도들을 하나님의 양으로 생각하면서 이제 섬깁니다. 그런데 그 성도의 마음을 얻는 게 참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 우리 목사님들, 선배 목사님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성도의 마음을 얻으면은 천하를 얻는다. 그러니까 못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반대로 생각하면은 아무리 제가 앞에서 설교를 잘하고 열심히 하고 그런다 할지라도 성도들의 마음이 뿔뿔이 흩어지면은 쉬운 일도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이 하나가 모여지면은 아무리 어려운 일도 능히 이루어낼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우리 교회를 섬기면서 이러한 부분들이 선배님들이 하신 얘기가 아, 그냥 한 얘기가 아니구나. 이걸 제가 많이 깨달아 나가요. 우리 교회가 이렇게 큰 대도시에서 큰 부자들이 막 모여드는 교회도 아닌데 성도들의 마음이 하나가 딱 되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을 한번 좀 돌아봐요. 참 큰 역사들을 계속 이루어서 이렇게 여기까지 왔단 말입니다. 자, 예수님은 지금까지 혼자 일을 하셨어요. 그리고서 이 제자들을 계속 가르쳐 내셨습니다.
그런데 도저히 이게 혼자 감당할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12명의 사람들을 따로 세워서 공식적으로 그들을 훈련하고 공식적으로 그들을 제자로 받아들이고 그러면서 함께 협력하며 마음을 모으면서 역사를 이뤄가고 있는 장면을 우리가 만나게 된단 말입니다. 제가 당진인가요? 어디에 가면은 동일교회라고 하는 그 교회가 있습니다. 거기가 괜찮다 뭐 이런저런 소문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교역자들 몇 명이랑 우리 직원들도 함께 아마 구역장들도 몇 명 갔을 거예요. 탐방을 갔습니다. 그런데 산속 깊이 있는 거예요, 교회가요. 이런 데서 무슨 사람이 들어오는가 봤더니 한 2천여 명 주일에 성도들이 그 산속으로 들어온답니다. 아주 건강한 교회예요. 그런데 왜 그렇게 됐는가? 거기에 있는 스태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거기에 시스템을 제가 다 파악했는데 핵심을 제가 붙잡았어요. 우리로 얘기하면은 구역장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200명의 그 평신도들을 아주 호되게 훈련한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마음이 하나가 탁 돼서 교회를 그렇게 일궈 나간 겁니다. 그러니까 수도 없는 교회가 탐방을 오고, 그리고 사람들이 주일이면 몇천 명씩 그쪽으로 몰려오고 이런 역사가 일어나더라고요. 거기에는 목사님 혼자서 잘나서 된 게 아니더란 말이에요. 거기는 성도들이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교회를 그렇게 일구어냈다라고 하는 이것을 제가 거기서 얻었단 말입니다. 우리가 아만 교육이나 신혼부 교육이라든지 뭐 1대1 여러 가지 우리도 교육을 하면서 성도들을 깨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건강한 교회다 뭐 이런 슬로건을 계속 여러분한테 드리면서 하고 있는 것이 뭐냐? 우리가 자꾸 하나로 모이자는 거예요. 우리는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같은 식구입니다. 라고 하는 게 뭐냐? 마음을 하나로 모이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런 어려운 시대에 이 엄청난 파도를 우리는 넘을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또 다음 세대를 키워야 된다. 그러면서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한 공동체, 한 마음, 이 그릇에 우리가 자꾸 담는 것을 지금 하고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아동부나 유치부, 영유아부, 우리 선생님들이나 교육자들도 하여간 이런 상황에서 계속 무슨 영상으로 또 전화로 그러면서 흩어지지 않게 한 그릇 안에 계속 이 마음들을 담아놓는 이런 작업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우리 가좌 공동체는 이 거대한 파도를 우리는 넘을 수가 있단 말입니다.
예수님의 중요한 사역은 두말할 것도 없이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구원 사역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영혼을 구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다음 중요한 것을 보라고 한다면은 여러분, 병 고치는 사역보다는 그 두 번째는 곧 가르치는 사역이에요. 제자를 양육하는 사역. 그래서 제자를 세워서 또 그들이 또 다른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곳곳에서 복음을 증거하게 하는 이 사역이었단 말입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에는 이거 가지고 오늘은 전체적인 내용만 제가 합니다. 그리고 내일 구절 속으로 들어갈게요. 여기는 세 가지의 뜻이 있어요. 오늘 본문 속에는 첫째는 하나님의 일은 협력할 때 역사가 일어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12명을 모으는 거예요. 혼자 하시면 더 빠를 거 아니에요? 이쪽으로 옮기고 저쪽으로 옮기고, 예수님의 능력이 없습니까? 그런데도 주님께서는 12명을 세워요. 그것도 성격이 각기 다른 사람을 공식적으로 지금 세워서 일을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일이다. 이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제 혼자 결정하고 무슨 일을 하고 얼마나 빨리 하겠습니까? 굉장히 빠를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러한 사안을 제가 당에 가져가서 또 하나하나 조곤조곤 상의합니다. 그럼 장로님들이 각기 의견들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또 다음 주에 합시다. 다음 달에. 왜? 하나가 안 됐을 때는 이게 늦지요. 계속 늦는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고 나서도 또 성도들에게 위원회에 가서 이 일을 또 진행하려면요, 2달 전, 3달 전에 미리 시작하지 않으면은 일이 늦어져요. 그러면은 우리 성도들도 우리 당회도 아, 이거 왜 상의도 없이 이렇게 막 진행이 되는가? 따라오긴 따라오겠지만은 마음이 자꾸 벗어난단 말입니다. 자, 조금 늦더라도 우리 이렇게 상의를 하는 거예요. 하나가 되는 겁니다. 이게 주님께서 협력하라 가르쳐 주시는 내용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서로 마음이 이반되고 떠나고 그러면은 안 돼요. 10명의 아들을 둔 아버지가 하도 아들들이 싸우니까 뭐 가르쳐도 안 되고 때려도 안 되고 그러니까 이 아들들에게 회초리를 하나씩 가져와라. 회초리를 하나씩 가져왔습니다. 이걸 한번 분질러 봐라. 그러니까 뚝 하니까 분질르는 거예요. 그리고 회초리 또 하나씩 다 가져와라. 그러니까 가져오니까 10명의 아들이 하나씩 가져오니까 몇 개입니까? 10개죠. 10개를 한 곳에 모으고 큰아들한테 너 이거 분질러 봐라. 안 부러지는 거예요. 이렇게 너희 형제가 똘똘 뭉치면은 다른 누가 와도 너희들은 지지 않는다. 너희들이 싸우지 말고 하나가 되라. 이런 교훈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체육대회를 옛날에 했었는데 이제 또 이게 잠잠해지면 우리도 또 체육대회를 하고 그렇게 할 거예요. 근데 그때 가장 인기 있는 게 뭡니까? 제가 볼 때는요, 계주더라고요. 계주. 막 그냥 온 우리 성도들이 그냥 일어나서 자기가 뛰는 것 마냥 막 박수치고, 교육자들이 막 그냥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 막 그렇게 하고. 그런데 왜 인기가 있느냐 하면은 혼자 잘하는 게 아니라 4명, 5명, 10명이서 막 이 바톤을 주고받고 막 그러니까 협력하면서 이걸 막 뛰니까 그게 인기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일은 협동하면서 협력하면서 하도록 해놓는 겁니다. 느헤미야라고는 성경을 보면은 이제 성전을 막 이렇게 정비하고 재건하고 하는 일이 일어나는데 그 마지막에 보면은 약 75명인가 76명의 사람의 이름을 하나하나 기록을 다 해놨어요. 다 해놨습니다. 이게 왜 그런지 아세요? 느헤미야라고 하는 주의 종 혼자서 이것을 한 것이 아니라 이런 사람이 있다, 이런 사람이 있다, 이런 사람이 있다. 그래서 거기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는요, 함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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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단어가 나온단 말이에요. 12명 제자들에게는 그 특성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그 특성을 살려가면서 서로 협력하도록 했어요. 그 결과가 오늘날 나타나는 거예요. 이 세계의 십자가가 곳곳으로 뻗어나갔고, 우리나라만 해도 뭐 천지가 교회 아닙니까? 이게 바로 협력했을 때 이 역사가 일어난다. 우리도 보세요. 우리가 마음이 하나가 지금 되나갔지 않습니까? 돼 있습니다. 이 코로나라고 하는 파도를 넘고 놀라운 부흥의 역사 쓰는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은 떠날 준비를 하셨다. 이게 굉장히 엉뚱한 것 같죠. 그런데 제자를 제대로 양육을 시켜요. 그리고 미리 시작을 하면서, 아, 나는 여기까지다. 나는 이제 십자가를 지고 이제 이 땅에서 사역은 마무리다. 이걸 염두에 두신 거예요. 혼자 열심히 뛰고서 혼자 십자가 지고 하늘나라 가셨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그 다음에 누가 이 일을 감당합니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떠날 준비를 하시면서 이 제자들을 제대로 양육을 시켰단 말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좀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은 여러분, 가장 건강한 교회는 어떤 교회냐? 제가 무슨 일이 있어서 우리 교회에 갑자기 담임 목사가 어디를 갔어요. 어떻게 됐어요. 공석입니다. 그래도 교회가 건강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이 시스템을 만드는 게 가장 좋은 교회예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교육자들한테 그 얘기를 종종 해요.
여러분들 목회를 할 때 어떤 교회로 만들어야 되느냐? 온전히 담임 목사만 바라보고 막 담임 목사가 최고고, 아 그럼 저 있을 때 인기 좋지요, 좋지요. 아 나도 기분 좋지요, 좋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렇게 만들면은 안 된다. 이 시선을 분산시켜야 된다. 그리고 담임 목사는 뒤로 가고 주님이 나타나야지만이 그게 좋은 교회다. 그리고 이러한 시스템을 잘 만들고 제자를 세우고 성도들을 곳곳에 제대로 세워서 목사님이, 여러분 목사가 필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목사가 없어도 교회가 건강하게 돌아갈 수 있는 단체, 이런 그런 교회, 그런 조직이 최고의 조직입니다. 아, 거기에 있는 대장이 하나가 없어져 버리니까 무슨 일로다가 어디 가버리니까 그냥 그 조직이 막 흔들리고 쓰러진다. 그건 안 되는 거라니까요. 여러분, 우리 대기업들 보세요. 아, 거기에 있는 최고의 수장이 어느 때는 감옥 들어가기도 하고 막 그런단 말. 그래도 그 회사가 잘 돌아가요. 이게 그런 시스템을, 그런 사람을 잘 길렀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제가 솔직하게 내가 드러내면서 이렇게 양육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제대로 정착을 시켜야 돼요. 지금 주님께서 그거 하셨단 말입니다. 나는 3년 후, 지금 이제 공생애 시작을 하는 거예요. 3년 후에는 십자가를 지고 이 땅에서 사역이 마무리될 거다. 그러면 그걸 누군가 이어받아서 이 사역을 감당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떠날 날을 준비하면서 이것을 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복음 증거의 목적을 분명하게 이들에게 가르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10장 1절에서 8절. 제자를 세웁니다. 성도들을 막 세웁니다. 그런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 무엇을 해야 될지 몰라. 여러분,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금방 오합지졸처럼 흩어져 버리는 거예요. 왜 모였는지, 당신들이 해야 될 사명은 무엇인지 이걸 정확하게 가야 될 지점, 목표를 가르쳐 줘야 돼요. 우리 가좌제일 공동체는 책자를 통해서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5개의 목표를 분명하게 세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5개의 예배, 뭐 교제 이런 목표를 분명하게 세우고 이걸 책자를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다 나눠줬는데 받은 기억 없죠? 다 잊어버리셨을 거예요. 그래도 있습니다. 그걸 계속 해야 돼요. 주보에도 매주일 나갑니다. 이 5개가 딱 다이아몬드처럼 해서 이게 우리 교회가 추구해 나갈 큰 목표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기록해 놓은 게 꿈꾸는 가좌 이루시는 하나님이란 목표 아래 202 5555. 그 다음에 이제 목표로다가 해서 가야 될 것, 해야 될 것, 이런 것을 다 기록을 해놨어요.
이걸 계속 틈만 나면 우리가 교육을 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번에 온유목장이라고 하는 목장이 있었는데 저쪽 십정동에 있는 거기 한 5,000세대가 이제 막 입주해서 올라가요. 여기를 맡겨줬어요. 그리고 구역장을 한 5, 6명을 더 충원해서 그쪽을 이제 당신들은 여기를 감당하는 것입니다. 아니, 사람도 안 들어왔는데 뭘 여기를 구역을 합니까? 그게 아니에요. 1년 후에 들어올지라도 여기는 내 구역이다. 그리고 여기는 내 목장이다. 그래 하면서 1동부터 2동은 1구역, 3동과 4동은 2구역 이렇게 구역을 이제 나눠놨어요. 제가 거기 담당하고 있는 교역자에게 뭐라고 했냐면은 토요일마다 그 목자장에게, 목사님에게 토요일마다 구역장님들 불러서 운동 삼아 거기를 돌아라. 왜? 여기는 우리 것. 이런 목표가 있어야죠. 이제 할 겁니다. 교사교육 때문에 못했는데 제가 그래 이렇게 명령이라 죄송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놓고 이렇게 봅니다. 하나 안 하나. 그럼 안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럼 제가 다시 불러서 뭐라고 하느냐면 내가 이번 주 토요일에 함께 구역장들하고 운동 좀 할 거니까 같이 좀 가자. 자꾸 제가 움직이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 이렇게 해야 될 목표를 분명하게 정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불렀습니다. 훈련을 호되게 해나갑니다. 아주 그냥 눈물 쏙 빠지게 훈련을 해나갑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가야 될 곳, 너희들은 이쪽으로 이쪽으로 또 가지 말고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그리고 해야 될 것, 너희들은 가면서 천국 복음을 증거하라. 그리고 조심해야 될 것, 너희들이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돈 가지고 복음을 팔지 마라. 이렇게 분명하게 목표를 정해주고 있단 말입니다. 저는 우리 가좌제일교회가 이 목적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바라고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이 나를 왜 여기에 부르셨는가? 오늘 이 어려운 시대에 그럼 왜 가좌제일교회로 나를 부르셨는가? 이 목적이 있습니다. 이걸 잃어버리지 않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바라요. 오늘은 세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요. 첫째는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은 협력이다. 협력해야 된다. 그리고 예수님은 마무리 떠날 준비를 하시면서 제자를 세웠다. 성도를 세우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목표, 목적을 잃어버리지 않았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약한 저희들을 또 깨워주시고 말씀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마태복음에 있는 말씀 우리가 한 절 한 절 내 것으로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여기서 주시는 영적 교훈, 육적인 교훈, 가야 될 목표, 방향, 이런 부분을 잃어버리지 않고 우리가 숙지해가며 나의 영적 살과 뼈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 감사합니다. 내 것으로 만들어서 더 아름다운 우리 가족 공동체, 마음이 하나가 되는 공동체로 만들어 가겠사오니 어려운 파도를 능히 넘는 우리 가좌제일교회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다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주여 아버지여 아버지여 주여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하나님의